물 오백오십 밀리리터. 오백오십 밀리리터 너무 많아요. 그 원래 정량이 저는 오백이라고 보기 때문에 보면은 물은 딱 오백 밀리리터만 받아서 끓이도록 하고요. 어, 맛있겠다. 세상에. 어, 물이 벌써 끓기 시작했죠. 네, 뜨거운 물로 시작하니까 이건 참 좋네요. 네, 나는 근데 진짬뽕이 왜 건더기 수프를 먼저 넣으라고 하는지 내가 진짬뽕을 여러 번 끓여 먹으면서 삼 년 동안 내 순정을 바치면서 알아냈어. 보통 라면 수프가 여러분들 물이 끓을 때 라면 수프가 들어가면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? 하고 폭발하거든. 근데 얘가 특히나 액체 수프여서 짜는 시간이 걸리잖아. 얘가 한번 넘치면은 아사리판이에요, 진짜. 그래서 진짬뽕을 끓일 때 진짜 조심해야 될 거는 꼭 뭘 해야 된다? 불을 한번 줄여야 된다. 그리고 면부터 넣으세요, 수프부터 넣으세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. 많은 분들이 뭐, 아니, 뭐 동시에 넣어도 뭐 그냥 하, 뭐 맛있어요, 뭐, 뭐 과학자분들 나와가지고 뭐 상관없어요 라고 하시는데, 저는 요리를 하는 사람으로서 면에 간이 꼭 배어야 됩니다 라는 거를 굉장히 중히 여기기 때문에 저는 꼭 뭘 한다? 수프를 먼저 넣습니다. 진짬뽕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면이 풀려서 조금만 끓고 나면은 먹어야 돼요. 너무 오래 끓이잖아. 그러면은
빨리 먹고 싶은 거 아니야?
자, 그리고 여러분들 라면은, 라면은 이 꼬불꼬불함이 있잖아요. 이 꼬불꼬불함이 는적는적하게 늘어지면 안 돼. 꼬불꼬불함이 살아있을 때가 라면의 베스트인 거예요. 여러분들 아시죠? 하, 원래 이런 그릇도 잘 안 쓰는 사람인데 오늘은 그래도 사람처럼 먹어야 되니까. 음, 우후. 음. 와, 여기 보면은 이렇게 해서 음. 그리고 끈적한 진짬뽕 국물. 음. 저는 근데 하,
밥 드려요?
아니에요. 음. 다른 라면들도 이제 먹어봐야 되니까. 음. 아!